코크식 템트리는 완성이 됐습니다. 일단 mid랑 top이랑 둘 다 완성이 됐는데, 제가 mid에서 가는 템트리 있잖아요. mid는 영겁, 벨트, 균열 이렇게 가면 딜탱이 충분하고, 그 다음에 top에서는 영겁, 강의, 그 다음에 해작, 탱템 이런 식으로 가는 템트리 두 개를 앞으로 갈 건데, 둘 다 해본 결과 둘 다 써도 충분히 좋은 템트리입니다. 그래서 고민되는 건 이제 라인을 고민해야 돼요. 어느 라인을 가야 될지, mid를 갈지 top을 갈지를 생각하면 되는데, 일단 top을 좀 몇 판 돌려볼게요. 2월달부터 이제 본캐 돌릴게요. 마스터 가야죠. 초크! 세트네? 세트면 좋죠? 깔라비 가겠습니다. 저 요즘 플레이 방식을 조금 바꿨습니다. 어떤 식으로 바꿨냐면요, 안전한 스타일로 바꿨습니다. 안전 제일주의. 좋아요. 안전하게 한다고 말하기가 무섭게 바로 그냥 깔라비 딜교 개빡세게 했지? 풀 뺐네? 뭐지? 왜 집을 안 가지? W는 왜 쓴 거지 방금? 뭐지 저 플레이는? 아, 라인도 개 쌉질이네. 저 친구 거의 뭐 지금 오열하겠네 지금. 난 저 친구의 플레이가 두 가지가 이해가 안 돼. 일단 그 첫 번째 점멸 쓴 것까지는 내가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능을 하거든? 근데 도대체 왜 W를 그딴 식으로 뺀 거지? 때려. 오우 씨. 이건 W 선마 하겠습니다. 일단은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하자면 왜 집을 안 갔을까? 이런 걸 의문을 가졌다 이꼴은 뭐예요? 킬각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약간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를 하는 게 이런 거거든요. 내가 지금 세트 상대할 때 가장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는 스킬이 뭘까요? W죠 당연히. 근데 W를 안 썼으면 아, 저 친구 아직 W가 있다. W 있으니까 그에 맞는 플레이, 살짝 사리는 플레이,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들을 하겠죠? 치무? 다가와? 그럼 Q를 맞춰버릴 건데? 아, 이거 봐. 이 친구가 W가 빠졌잖아. 그럼 어떻게 돼야 돼? 바로 뒤지는 거지. 어? 어?
어? 좆됐네? 실력이 많이 죽었다고? 왜 나에 대해 아는 척해? 난 원래 항상 이래왔어 이 새끼야. 난 원래 항상 미친놈이었어 플레이가. 언젠 잘했나 이씨. 근데 여러분들 사실 노잼이라서 제가 약간의 핸디캡을 준 거라면 믿어주시겠어요? 개소리겠죠? 맞아요, 개소리예요. 근데 솔직히 아니라긴 했어. 그러니까 대충 한 거지. 그러니까 대가리 생각 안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. 방금 내 그 생각의 회로를 잠깐 닫았다? 약간 그런 느낌. 그러니까 생각하지 않는 플레이를 하면 어떻게 된다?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다. 라면 믿어주실래요? 그러니까 믿어 이씨 그냥 이씨. 근데 세트가 지금 방금 나의 플레이에 너무나 큰 실망을 했나? 왜 게임을 대충 하지? 전의상실한 느낌인데 저 친구? 아 근데 안 돼. 못 보여줘. 보여주고 싶은데 못 보여줘. 근데 미친놈인가 이거? 보여줄 수 있을 듯? 왜 근데 플레이를 이딴 식으로 하지? 돌았나? 왜 W를 그딴 식으로 빼지? 대가리에 생각을 안 하네 이 친구가. 아, 나 이런 거 원하지 않는데 세트야. 지금 너 나를 너무 무시한다 세트야 지금. 침묵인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? 아 근데 이거 안 왔으면 솔킬인데 아쉬운데 살짝? 솔킬로 살짝 증명했어야 됐는데. 근데 방금 솔킬로 인정해주면 안 돼? 야 없었으면 눈에 그려지지 않아? 어떤 플레이가 나왔을지? 바로 아까 Q 맞추고 침묵 갈긴 다음에 W 못쓰게 만든 다음에 바로 그냥 깔라비 궁으로 죽이는 그림이 그려지잖아. 으흐 으흐 치빠다 이 새끼야. 나 아 뭐 깜짝이야. 뭐야 이거. 언제 왔어? 뭐야 깜짝이야. 방금 디테일이 아니면 각이 안 나오잖아. 근데 침착하게 살아버렸지? 아하. 아 진짜 개좋다니까 철거. 유충 내놔. 유충 이 새끼. 이거 밀어버려! 이게 또 뭐야? 아 미안 미안. 아 미안하다고 이 새끼야. 미안 미안! 아, 아! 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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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아, 너 죽는다. 너 죽는다. 와, 딜 뭔데 저거. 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야, 딜 뭐야 쟤. 야, 씨. 야, 갈라진 하늘 하나밖에 안 떴는데 왜 이리 아파? 응? 뭐야 이거? 미친놈인가? 오, 씨. 뭐야 이거 누구야? 누구야? 미친놈이야 이거?
야, 뭐야 이거. 우리가 왜 지는 거야? 뭐야? 우리가 왜 지는 거야? 응, 뒤져. 응, 돌았나 이거. 돌았나 이것들이. 초가스 탱인데. 아, 까비 씨. 아, 이게 한타가 안 돼. 아예. 케어닉을 가야 되나? 케어닉 가보자. 야, 근데 이것마저 지면 답이 없는데. 아니, 왜 도대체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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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떤데? Oh shit. Oh shit. 어우, 살리는 거 지렸지? 나도 무적이 아니야. 공운이다. 아, 피읍, 씨. 피읍 뭔데? 끌어, 끌어. 침묵? 야, 안 죽어, 왜? 왜 안 죽어, 씨! 안 죽어! 야, 근데 이게 진짜 얘도 세고, 얘도 세고, 얘도 세고, 얘도 세가지고 너무 다 공평한데? 이게 지금 초가스가 있어가지고 쟤네가 바론을 못 먹는 거거든요? 왜냐면 상대는 브랜드 정글 한 명 빼고 다 살았고 우리는 나랑 파이크 빼고는 다 죽었는데 못 먹은 이유는 단순해요, 진짜. 초가스 단 하나의 캐릭터 때문에. Oh shit. 나 미친 새끼야. 나! 아씨. 보여주나? 지금 가야 될 것 같은데? 보여주나? 나! <laughs> 빼! 빼! 아니 왜? 아니 이해가 안 되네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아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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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웅. 이걸 또 막아버리죠? 요걸 또 막아버리죠? 미친놈이죠? 아, 이거 쉴드구나. 1084야? 상대 브랜드를 잘라야 돼 이거. 나이스. 빼면서 빼면서. 아, 내가 겹쳐주면 안 됐는데. 나 초가스인데? 나 초가스인데? 미쳤어요 님들? <laughs> 아니 미쳤나? 왜 그래 친구들. 나 초가스야. 일단 란두인 떠서 란두인 감. 여러분 얘기가 좀 달라지긴 하는데? 그냥 아무것도 못하지? 아무것도 못하지? 아무것도 못하지? 다 버텨버리지? 아무것도 못하지? 아무것도 못하지? <laughs> 야, 왜 이렇게 좋아? 미친 거 아니야? 야, 뭐야 이거. 아니 심하잖아. 아니 다 버티잖아. 야, 이거 진짜 리얼 초가스 아니었으면 졌다 이거 인정? 야, 아니 딜량 이런 미친 이런 초가. 야, 이거 뭐야? 아니 영겁 하나 같잖아. 근데 왜 딜량 1등이냐고. 야, 47,000을 때리고 58,000을 쳐맞았는데? 개 좋은데 진짜 이거 top 이거 해야 돼. 방금 한타에서 진짜 중요했던 거는요, 3일화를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어요. 왜냐면 3일화를 제가 계속 견제하고 Q 맞추고 다 해가지고.